그러니까 고마 그게 사람이 갑자기 위험해지니까 선사에서도 이걸 안 하려고 그러고. 여기가 두 개가 있는
석석 한다는 소리가 맞네. 예.
새로 한다 해도 이거하고 똑같이 이렇게 맞추면서 그게 그건 거지 하나로 하는 게 맞다고 생각이
근데 일체형으로 하는 게 맞습니다.
예, 저거는 지금 아주 위험해요.
예,
면장님도 알고 계시는데 이게 뭐 이게 1, 200만 원 갖고 되는 것 같으면 우리가 벌써 뭔가 할 건데 예산이 있는데 그게 하루아침에는 안 된다고.
예, 예, 예. 그렇지.
네. 네. 이게 배가 와서 그래요. 여객선이 되니까.
그러니까 어른들이 이제 이거 무서워서 못 한다고.
예. 못 탄다, 배를. 예.
그렇지. 특히나 뭐 파도가 많이 치는 날은 더 그럴 거고.
예. 그리고 선사에서도 바람 불면 안 올라해요.
안 오고.
저기 배가 돌아가 보면 여기 벌어지면 바로 사람이 문제가 생겨.
예. 예.
인사사고 나기 딱 좋게 생겼잖아요.
예.
그래서. 예.
필요한 일인데.
이거는 진짜 위험한 일이기 때문에 그 예전에 이장님들이 연세 드신 분들이 계속 하셨는데 지난번에 정태 이장님은 아시잖아요. 김정태 씨는. 뭐 사업하시느라고 바빠갖고.
아니, 작년에 선거 때 들어오니까 이거 좀 해주라고 해서더라고.
예.
이 꼭 해야 돼. 솔직히.
예.
꼭 필요한 일이다.
그래서 저희가 뭐 자부담이 들어.